뒷길. 천양희. 뒷길은 뒤에 가기로 하고 앞길을 먼저 따라갔습니다. 샛길을 끼고 앞으로 앞으로만 나아갔습니다. 길은 몇 갈래 가다가 멈춘 길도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 가고 싶은 마음이 먼저 지평선 하나를 당겨 먼 세계를 적었습니다. 직선과 직진이 다르지 않았으나 나아가는 것만이 가장 빠른 길은 아니었습니다. 나아가려면 우선 물러서라는 말이 진과 태의 처세법임을 그때서야 겨우 알았습니다. 곧은 것은 쉽게 부러지나 굽은 것은 휘어진다고 말들 하지만 구부러지면 온전하다는 저 곡선의 유연함, 저 내밀함. 놀라운 것은 감추면서 드러내는 그것이었습니다. 길 없어도 세상은 새 길을 만들고 사람들은 바쁘게 나를 앞질러 갔습니다. 옛길이 언제 새 길을 내려놓았겠습니까? 가파른 길, 내 길처럼 걸어갈 때 나도 그랬을 것입니다. 멀리 가야 많이 본다는 세상에서 가장 먼 길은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길이었습니다. 모든 생은 자기에 이르는 길이었습니다. 길의 모든 것은 걷고 싶지 않아도 걷게 되는 것입니다.
들판 너머 길 하나, 산 너머 길 바라다 봅니다. 길의 끝은 멀고 그리고 가파릅니다. 고갯길은 힘든 그 어떤 것도 넘겨주질 않습니다. 나는 몇 번이나 그 길을 넘었습니다. 고갯길을 벗어나도 벗지 못하는 업도 있습니다. 눈부신 햇살도 모든 어두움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 다시 쓰고 싶은 생이 있겠습니까? 앞길 밖에 길이 없겠습니까? 가다 보면 길이 되는 것, 그것이 오래 기다린 뒷길일 것입니다.